오빠! 오빠 왜 오늘 현준 오빠 결혼하는데 안 왔어? 오빠 미주랑 현준 오빠 결혼한다고 해서 안 온 거지? 아, 그러니까 내가 작년 여름에 소개시켜준다고 했을 때 만나면 됐지.
야, 쓸데없는 소리 좀 그만해라.
아니, 내가 쓸데없는 소리를 하는 게 아니고 엄마 오늘 완전히 열받았어. 나한테 오빠 내버려두고 현준 오빠 소개시켜줬다고 얼마나 뭐라 했는 줄 알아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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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찮게 하지 말고 나가, 나가, 나가.
나한테.
나가라고. 아, 진짜. 아. 에이, 이봐, 이봐, 이봐.
아우, 깜짝이야. 아, 뭐예요?
죄송합니다. 아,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남이야 무슨 상관이에요? 무슨 일을 하든.
아니, 물속에 들어가시려고 그러신 거 아니었어요?
아, 저는 그냥 여기 그 경치가 좋은 것 같아가지고 그냥 보고 있었어요.
아, 그래요? 아, 근데 뭐 경치가 보여요?
아, 어두워졌네. 아, 예, 알겠습니다. 가세요.
저기요, 거기 길 없어요.
안녕히 가세요.
저기요, 거기 나가는 길 아니에요. 이봐요, 이 시간에 버스도 다 끊겼으니까요. 저랑 같이 가요. 바래다 드릴게요. 오세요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저기요.
네?
이름이 뭐예요?
네?
아, 이름이 뭐냐고요.
이래요.
아, <laughs> 미래 씨. 저 이상 들어갑니다. 아, 저 이렇게 통성명도 했으니까 우리 내일 아침 식사 어때요?
네?
아니, 솔직히 미래 씨, 저 아니었으면 거기 실종 신고 났을 수도 있었어요. 저한테 고맙다고 생각되시면은 내일 아침 식사 같이 하자고요.
아, 네. 네.
혹시 어디 아시는 데 있어요?
인터넷 검색해서 연락드릴까요?
아, 그러면 제가 예약할게요. 아침 8시나 11시 언제가 좋으세요?
브런치가 좋을 것 같아요.
아, 브런치. 그래요. 그럼 내일 제가 이쪽으로 데리러 올게요. 쉬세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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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세요.
안녕히 가세요.
내일 봐요.
오셨어요?
<laughs> 예.
맛있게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아, 드세요. 이거 혹시 이거 드셔보셨어요?
아니요.
여기선 이게 제일 맛있어요.
맛있네요.
그쵸, 그쵸. 이런 걸 먹어야 세상 살맛이 나는 거예요. 어때요? 즐겁죠?
그렇죠.
<laughs> 드세요. 아니, 그런데 어제 거기는 그림 그리러 가셨다고요?
아, 거기 낙조가 괜찮다고 해서요.
아, 낙조요? 예쁘죠? 아니, 근데 그 시간에 낙조가 보여요? 저 그러지 말고 제가 좋은 데 아는 데 있거든요? 거기서 그러지 말고 좋은 데 소개해 드릴게요.
저 이웃집 잘 몰라요.
제가 가이드 해드릴게요.
가이드요?
네.
저 가이드 필요 없어요.
아이, 그러지 말고 제가 오늘 이렇게 아침밥도 얻어먹었겠다. 하루 종일 가이드 해드릴게요. 거기 가서 그림 그려요. 네?
아, 괜찮은데.
잘됐다. 내가 좋은 데 있으니까 와요. 빨리 가게.
아, 진짜 괜찮아요.
빨리 와요!
가서 볼래요?
네?
아까부터 계속 저 화가 보고 있었잖아요.
그냥 옛날 생각나서요. 옛날에 저도 초상화 아르바이트 했었거든요.
아, 정말요? 아, 그럼 저도 한 장만 그려주세요.
이제 안 그려요. 삶이 녹아있는 인물화 그린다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
우와, <laughs> 멋지다. 삶이 녹아있는 인물화라. 그 그림 보고 싶네요.
오늘 감사했어요.
예, 제가 더 감사하죠. 같이 어울려주셔서.
조심히 가세요.
아, 네.
여보세요?
아, 여보세요?
안미래 작가님이시죠?
아, 네, 안녕하세요.
여기 갤러리 진입니다. 죄송하지만 아무래도 이번 저희 기획전에 작가님 작품과 함께 할 수는 없게 됐어요. 작가님 아시다시피 작가님 작품 주제하고 저희 이번 전시랑 너무 맞지 않아서 그렇게 결정했거든요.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죄송한데 다음 기회에 함께 하도록 할게요. 수고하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안미래 씨! 잠깐, 이봐. 아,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
나요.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아, 뭐 하시는 거냐고요? 아유 정말 진짜, 아유 진짜, 아, 잠깐,
놓으라고! 아, 놓으란 말이야. 아, 진짜.
잠깐, 못 나. 잠깐,
뭐예요, 지금?
나 죽어, 움직이지 마. 아니야.
어떡해.
내가 미래 씨를 괜히 낮에 끌고 다닌 줄 알아요? 에? 에이, 이럴까봐 또 죽는다고 난리 칠까봐 내가, 아니야. 난리 칠까봐 이렇게 그런 거 아니에요?
일어나봐요, 병원 가게, 그럼. 아, 진짜 미치겠네.
어려. 어려 아파. 아, 어렵네.
아침부터 여기 앉아서 뭐해요?
여기 웬일이세요? 허리는 괜찮으세요?
에, 괜찮아요. 아이고. 거기 숙소 사장님하고 아주 잘 아는 사이예요. 아침에 화가에 대해서 물어봤다면서요? 어제 저 화가 보면서 무슨 생각했어요? 저는 저 화가 보면 항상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저렇게 벌어서 벌이는 될까? 힘들진 않을까? 행복할까? 그런데 저 화가 아저씨 볼 때마다 항상 웃고 있더라고요. 저도 저 화가 아저씨 보고 있으면은요, 덩달아서 웃음이 나와요. 근데 왜 죽으려고 해요?
이것저것 신경 쓸 게 너무 많아서요.
아니, 신경 쓰이는 게 많으면은 그 신경 쓰이는 거에 조금 의지해서 살면 안 돼요?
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. 신경 쓰이는 건 그냥 신경 쓰이는 거라고요. 사람들이 어떻게 그런 걸로 죽고 살기를 결정해요?
그럼 왜 죽으려고 하는데요? 아니, 두 번씩이나 살려줬으면은 이제 좀 알려주면 안 돼요?
누가 살려달라 그랬어요? 왜 마음대로 유세해요?
아, 유세라니요. 무슨 말을 그런 식으로 해요. 저는
자주 보시네요. 그림을 한 장 그려드리고 싶은데 어떠세요? 무료로 그려드릴게요.
아니요. <laughs> 괜찮아요.
아, 일행이랑 같이 자주 오시잖아요. 그림값도 후하게 해주시고. 자, 따라오세요. 한번 그려드릴게요.
아이, 그래도 생계인데 어떻게.
<laughs> 걱정 마세요. 거기에 대해서는 걱정 마시고 따라오세요. 그 남자친구분 여자친구분 쪽으로 붙으세요. 아, 좀 가까이 붙으세요. 아, 거기 뒷 배경이 좋거든요. 자, 그러면, 예, 그러면 그림 그립니다.
아까 그렸던 그림 좀 봐도 돼요?
아, 네.
이게 뭐예요?
모르죠, 저요. 이거 어떻게 알아요?
짰어요? 아까 그분이 아는 척 하시는 것 같은데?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진짜 모르는 사이예요.
그럼 이건 뭐예요? 네? 화해에 도움이 되시길 바랄게요. 이게 뭐예요?
아, 진짜예요. 진짜라니까요?
그럼 저한테 왜 이렇게 잘해주세요?
뭐, 그거야, 뭐, 사람 된 도리로.
아, 사람 된 도리요? 되게 친절하신 분이셨구나. 제가 괜히 오해했나 봐요? 진짜로? 진짜로 오해한 거예요? 천천히 드세요, 천천히.
그게, 저, 관심 있어서.
<laughs> 아이고, 웃겨. <laughs>
저기, 내일 뭐 하실 거예요?
뭐 하긴요, 가야죠.
원하는 그림 그리셨어요?
하나도 못 그렸어요. 애초에 뭐 그림 그리러 온 것도 아니고.
그러면은 하루만 더 있다가요. 제가 멋진 그림 그릴 수 있는 장소 내가 알려드릴 테니까. 예?
말씀은 고맙긴 한데 제가 연락도 없이 와가지고요.
아, 그러지 말고 하루만 더 있다가요.
저는 인물화만 그려요. 그래서 작업실에서 하는 게 더 편해요.
아, 그러면 이번에 풍경화도 그려봐요. 예? 저기 안 그리고는 못 베길 아주 멋진 장소 알려드릴게.
세상에 그런 데가 어딨어요.
아, 그러지 말고 하루만 더 있다가요.
갈게요.
아, 아우려.